안녕하세요, 본향친구입니다. 제가 어저께 우리 매일방 형제님 유튜브 방에 가서 오순절 성령 강림의 날 뭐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다 뭐 이렇게 한 줄 썼다가 조금 오해 소지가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영상을 하나 찍습니다. 그냥 얼추 보면 오순절에 제자들한테 성령 강림했지 이러고 이제 다들 그러고 있는데, 솔직히 좀 또 자세히 보면 좀 엄연히 좀 다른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거를 좀 나눌 건데 <laughs> 제가 뭐 그걸 부정하거나 교리가 뭐 오순절 때 뭐 성령님이 안 오셨다 뭐 이런 게 부정하는 게 아니고, 좀 나눠서 보면 차이점도 보이고, 강림이란 단어도 성경에 성령 강림이란 단어가 없어요. 그죠? 근데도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쓰고 있는데 좀 쓰면 안 될 것 같다, 뭐 이런 생각도 들고, 이 강림이라는 단어도 이렇게 좀 보니까 그런 것 같고, 이래서 이렇게 했다가 댓글을 이제 댓글로 이렇게 하다 보면 답이 좀 안 나오잖아요. 그리고 좀 하여튼 오해 소지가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지금 정립된 거를 그냥 말씀 한번 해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보시고 <laughs> 제목만 보고 오해하실 수 있어요. 예. <laughs> 뭐, 쟤는 뭐 안 믿나, 그게 아니고, 일단은 자, 첫 번째, 우리가 강림이란 단어가 성경에 두 번 나와요. 한글로 번역된 강림이란 단어가 두 번 나오는데 어디서 나오냐? 이사야서 64장 1절하고 3절이 나와요. 원하건대 주께서 하늘들을 가르고 강림하시며 주 앞에서 산들이 흘러내리기를 녹이는 불이 타오를 때에 그 불이 물을 끓게 하는 것처럼 하사 주의 대적들이 주의 이름을 알게 하시며 민족들이 주 앞에서 떨게 하옵소서. 주께서 우리가 기다리지 아니하던 무서운 일을 행하시고 강림하심에 산들이 주 앞에 흘러내렸나이다. 이러고 이제 진노, 재림, 진노의 예표로 이렇게 마지막 때 예표로 보여주시는 건데, 여기에 1절에 영어로, 한글로는 둘 다 강림이에요. 영어로 뭐라 돼 있냐면 come down이라 돼 있어요. 내려오다 뭐 이런 거죠. <clears throat> 3절에 cometh down이라고 그래요. Cometh down. 그런데 이 영어로 cometh down이 또 성경에 두 번 나와요. 찾아봤더니 느헤미야 9장 13절에 cometh down이 나와요. 요게 또 13절에 또 시내산에 내려오시고 내려오시고 cometh down 이렇게 영어로 돼 있거든요. 하늘로부터 그들과 말씀하사 바른 판단의 법도와 참된 법들과 선한 법규와 명령을 그들에게 주시고, 이게 뭔 내용이냐면 모세 때 시내산에서 율법 율법을 받았을 때, 예, 그때 강림하신 거예요. 내려오신 거예요. 자, 이렇게 보면 구약 때 이사야 64장 1절부터 3절 강림 두 번 나오고 느헤미야 9장에서 한 번 나오는데 둘 다 구약이고, 예. 그래서 요거를 이제 모세가 시내산에서 율법 받고, 예, 내려와 가지고 레위 사람들한테 시켜가지고 한 3,000명 죽었잖아요. 그게 이제 오순절이니까 그렇게 이제 하나님이 내려오셨으니까. 그래서 신약 때 베드로 오순절 때 3,000혼이 구원받았잖아요. 예, 이렇게 이제 보더라고요. 오순절 때. 그래서 오순절 때 강림하고, 그 다음에 또 예수님이 죽고 나서 부활하시고 77절 오순절 때 성령 강림이다. 이렇게 이제 착착 이렇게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좀 한번 뜯어서 볼게요. 이사야서하고 모세 얘기는 구약이잖아요. 예, 구약이에요. 그래서 매일빵 형제님도 십자가 전후 상황을 잘 아시니까 제가 뭔 얘기를 하는지를 아실 거예요. 모세가 시내산에서 받고 내려왔을 때는 3,000명이 죽었어요. 예, 죽음이에요, 죽음. 예. 그리고 신약 때 베드로 때는 3,000원이 구원을 받아서 살았어요. 생명이에요. 예, 벌써 나눠지죠. 예, 나눠져요. 차이가 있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요거를 이제 성경에서 말하는, 우리가 성경 기록 말씀 가지고 싸우고 성경 단어로 전쟁을 하잖아요. 단어 전쟁이잖아요. 단어를 이렇게 보다 보니까 아, 이 강림이란 단어는 어떤 주권적, 강권적으로 주님이, 하나님이 오셔서 이렇게 하시는 거를 알 수 있잖아요. 예. 지금 이사야서 말씀하고 시내산에 내려오실 때 왜 오셨어요? 예. 강권적으로, 주권적으로 오셨단 말이에요. 율법 주시고. 예. 그런데 자, 이제 본격적으로 말씀하시는 게 이 사도행전 2장이에요. 잘 한번 제가 쭉 빠르게 읽을게요. 오순절 날이 충만히 임하였을 때 그들이 한마음이 되어 한 곳에 있더라. 요거는 이제 오순절 날이 충만하다는 거고, 갑자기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소리 같은 소리가 나고 그들이 앉아있던 온 집안에 그것이 가득하며 또 불의 혀같이 갈라진 것들이 그들에게 나타나 그들 각 사람 위에 앉았더라. 그러니까 이제 제자들한테 이제 실제로 이제 볼 수 있었던 모양이죠. 예. 그들이 다 성령님으로 충만하여 성령께서 그들에게 말하게 하시는 대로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 시작하더라. 이랬거든요. 지금 여기서 성령님으로 충만하여 이랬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일단은 단어가 틀려요. 자, 보자고요. 4절에 Holy Ghost라고 나와요. Holy Ghost. 그러니까 성령님께서 이 단어가 Holy Ghost. 이 숨도 한 가지가 아니고 살아있는 숨, 죽은 숨 이렇게 나눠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살아있는 거는 창세기 2장 7절을 보시면은 이제 첫 언급이 나와요. 주 하나님께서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명의 숨을 그의 콧구멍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살아있는 혼이 되리라. 요게 이제 breath라고 하는 단어를 써요. 숨, 살아있는 숨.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하시고 죽으실 때 숨을 거두셨다 그랬잖아요. 그럴 때는 ghost를 써요. Ghost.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해놓으시고 죽으시고 우리 죄를 다 가져가신 거를 믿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십자가에서 죽은 걸 믿으면, 예, ghost 믿으면 Holy Ghost, 성령님에 참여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은 이제 기본 베이스가 그렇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ghost라는 게 이제 죽는 숨인데 우리가 죽어야지만 Holy Ghost가 참여가 된다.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좀 잡아주시고, 이게 왜 계속 나올 거니까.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사도행전 2장 이 오순절 이거를 성령 강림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엄연히 따지면 단어가 틀리잖아요. 성령님으로 충만하여 이랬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여기에 대입하는, 그렇다 그러면 오순절이 첫 예수님의 사역하고 오순절이 첫 그 우리 같은 영존하는 생명이 주어지는 성령님이 오신 거냐.
요한복음 20장 20절 한번 볼게요. 여기가 이제 조금 중요해요. <clears throat> 자, 요게 어느 때냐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고 이게 오순절 전이에요. 오순절 전. 요한복음 20장 윗구절 이제 나중에 이제 쭉 읽어보시면은 이제 뭐 손대지 말라 그러고 이제 자, 제가 빠르게 좀 읽을게요. <clears throat> 그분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자기의 두 손과 자기의 옆구리를 그들에게 보이시니 그제야 제자들이 주를 보고 반가워하더라. 이 오순절 전이잖아요. 이에 예수님께서 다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하시니라. 22절 그분께서 이것을 말씀하시고 그들 위에 숨을 내쉬며, 여기서 22절 숨을 내쉬며 할 때 브레스, 아까 말씀드렸던 창세기에 하나님께서 살게 하는 숨, 브레스를 숨을 내쉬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성령을 받으라. <laughs> 성령을 받으라. 여기서 22절 이렇게 보시면은 홀리 고스트가 나와요. 예. 이게 오순절 전이란 말이에요. 예수님 십자가를 다 하시고, 예, 못자국 난 손, 두 손 옆구리 다 보이시면서, 예, 그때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 있는 성령님, 홀리 고스트는 영존하는 게 아니다? 이렇게 되면 또 안 되겠죠. 예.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러니까 오순절 성령 강림이 아니고 있는 그대로 오순절 성령 충만한 날이다. 이렇게 봐야지 맞는 거다. 예, 성령 강림이라는 단어도 없고, 예, 성경에 없는 거를 맞다 이러고 이제 우리는 전체적으로 다 쓰잖아요. 그런데 아까 구약에서도 봤듯이 이 강림, 주권적, 강권적으로 오실 때는 어떤 진노, 그 다음에 올 수밖에 없으시는 그런 상황, 요럴 때 강림이라고 하는 거구나. 그리고 성령님이 오실 때는 성령 강림이라고 그러면은 조금 보면 좀 어폐가 있어요. 왜냐니까 성령 강림은 좀 강권적으로 이렇게 오시고, 우리에게 오시는 거는 보내시는 분이 믿는 자한테 보내는 거거든요. 믿는 자한테. 예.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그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만 선물로, 그리고 이제 볼 건데 우리는 성령님을 받는 거예요. 리시브 하는 거예요. 예. 성령님이 막 오시는 게 아니에요. 막 안 믿는데도 오시고 막 오시는 게 아니고 믿는 자에게 선물로 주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받는 거예요. 리시브 하는 거예요. 그럼 보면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 보면 22절 마찬가지예요. 영어로 이렇게 가서 한번 볼게요. 그분께서 이것을 말씀하시고 그들 위에 숨을 내쉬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성령을 받으라 그랬지. <laughs> 성령님이 뭐 강림한다 뭐 이게 아니잖아요. 예. 그리고 아까 말씀대로 사도행전 2장도 마찬가지예요. <clears throat> 성령이 충만하여 이랬잖아요. 예. 그러니까 강림이라고 해버리면 우리 지금 신약 시대에 어떠한 물론 이렇게 뭐 성령님이 오시는 거니까 강림 아니냐 이렇게 하면은 뭐 계속 교재가 좀 <laughs> 나가기가 힘들고, 예, 엄연히 나누어서 보면 차이가 있고, 예, 그래서 아, 강림이라고 하면 안 되고 있는 그대로 말씀에 있는 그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예수님께서 직접 요한에게, 요한은 물침례를 주고 우리는 성령 침례를 받잖아요. 받으리라 그랬거든요. 적어놨었어야 되는데. 성령 침례를 사도행전 1장 5절에 보시면 참으로 요한은 물로 침례를 주었으되 너희는 이제부터 많은 날이 지나지 아니하여 성령님으로 침례를 받으리라. 예, 침례가 뭐예요? 퐁당 이렇게 충만, 그러니까 침례 가득 끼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포함이 됐다? 침례를 받으리라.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Holy Ghost receive 하는 거예요. 받는 거예요. 받는 거.
그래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요한복음 20장의 내용은 성령 충만한 날이 오순절이고, 그 전에 사도들이 그러니까 구약 때는 성령님이 왔다 갔다 하신 거 맞잖아요. 예. 그러면 십자가 전후를 상황을 보고 십자가 후에 오순절 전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22절 말씀에 근거해서 예, 성령님이 계셨다는 거예요. 그분께서 이것을 말씀하시고 그들 위에 숨을 내쉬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성령을 받으라. 그리고 위로자 얘기도 있어요. 요한복음 16장 뭐 이렇게 보면 너희를 그냥 놔두지 않고 위로하고 그 위로자가 comforter 발음이 안 되네요. 그 영어로 이제 보면은 예, 위로자가 누구냐면은 성령님이에요. 예. 그게 이제 성경 뭐 보시는 분이라면 아실 거예요. 예, 위로자가 성령님이고 내버려 두시지 않는다 그러고, 그렇다 그러면 이 말씀에 근거해서 성령님, 만약에 이게 강림이라 그러면 강림 먼저 하신 거지. 그리고 성령님이 오시는 게 강림이라 그러면 예, 오순절이 성령 강림의 날이 되면 안 된다는 거지. 예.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성령님 홀리 고스트를 선물로 받는 거다. 예. 그러니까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이 약간은 또 차이가 있어요. 예. 성령님이 막 강권적으로 막 이렇게 뭐를 막 하시고 막 그러는 게 아니고, 아버지 하나님, 예, 보내실 때, 예, 그리고 뭐 우리 중보해 주시고, 예, 그런 이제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 어찌됐든 제가 오순절은 성령 강림의 날이라 이러면 안 된다, 뭐 이렇게 하니까 이제 성령님이 안 오셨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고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좀 나눠서 보면 성령 강림이란 단어가 없잖아요. 없는데 자꾸 쓰는 거는 우리가 Bible believer라 그러고 이제 단어 가지고 이제 계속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또 괜찮다? 뭐 이렇게 되면은 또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 얘기를 하려고 그러다가 오해가 생길까봐 영상을 한번 찍었는데, 우리가 이제 그 하나님께서 이렇게 좀 어떠한 그 우리가 공중강림, 우리가 공중강림이라고 그러잖아요. 그거는 또 공중강림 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표현하자면. 그런데 성령 강림은 아닌 것 같고, 아닌 것 같고가 아니라 지금 보면은 성령 강림이 아니라 성령님 믿는 자에게 선물로 주시는 거고, 예수님 주시는 거고, 우리는 받아들이는 거고, 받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표현이 설명이 좀 됐는지 모르겠지만, 예. 그래서 공중에서 오실 때는 강권적으로 오신단 말이에요. 우리를 데리러 오신단 말이에요. 예, 우리 보호해 주시고, 이제 휴거 때, 예. 하기야 휴거도 또 한문이니까 없는 얘기지만, 어찌됐든 어떠한 그 전체적인, 막 저 같은 경우에는 신약을 안 다녔어요. 안 다녔는데, 신약이라는 어떤 세상적 신약, 거기에 뭐 누룩이 없어서 그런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냥 백지 상태에서 보니까 다른 거는 다 나눠서 단어도 잘 보고 단어 하나에 막 싸우잖아요. 근데 이런 거는 그냥 슥 지나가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뭐 초등교리도 모르는 그런 식으로 이렇게 좀 이렇게 오해하실까봐, 왜냐니까 저도 지금 따로 연락도 오고 신앙 상담도 하고 유튜브도 찍고 있고 하기 때문에 어떠한 그 한 줄 두 줄 가지고 평가하고 뭐 교리가 이상하다 막 이렇게 해버리면 상당히 같은 지체고 같은 지체가 뭐 제가 맨날 비성경적으로 얘기한다 그러면 무시해도 되죠. 그런데 그것도 아니고 예수님 알리고 이러는데 뭐 들어는 봐야 되는데 뭐 한두 줄 가지고 평가하고 막 그러면은 좀 오해가 생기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같이 지금 뭐 더 나은 뭐 말씀이라든가, 아니 제가 더 있어요. 더 있지만 뭐 되게 길어질 것 같아서 여기 이제 반박이 되는 게 있으면 가르쳐 주시고, 그리고 이게 또 맞다 그러면 좀 인정도 좀 해주시고 <laughs> 그냥 막 그냥 그건 아니지, 이거는 또 분명히 말씀하셨지만 성경이 있는 거를 얘기를 했으니까 어떤 부분에 제가 잘못 얘기했으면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셔도 저는 감사하죠. 바로잡음이 너무 좋죠. 제가 지금 이렇게 보니까 말씀에 수반되는 뒷받침되는 게 좀 더 있긴 있어요. 그래서 아, 이 성령 강림이라는 표현이 맞는 것 같, 이렇게 계속 세뇌가 됐으니까, 예, 그냥 두리뭉실 성령 강림인가 보다 이랬는데 오면에 자세히 보니까, 예, 성령 강림은 성령님 오신다는 얘기잖아요. 예, 오신다는 건데 뭐 구약 때도 오셨다가 뭐 가셨다 하겠지만 우리 신약 시대에는 한번 오시면은 영원하게. 근데 말씀처럼 오순절 날에 기점이냐? 근데 오순절 전에도 분명히 성령을 받으라 했고, 그 성령님은 다른 성령님이나 그렇게 보면 더 논리적으로 또 그렇잖아요. 사도들도 다 교회 시대에 목격을 했고, 예수님을 받고 또 도마도 확인도 하고 막 그랬잖아요. 그 시점에 성령 받으라 그랬고 했으면, 예. 그래서 오순절 때는 써 있는 그대로 성령님으로 충만해서 방언도 하고 막 이렇게 실제로 막 이렇게 막 성령 충만하니까 이런 게 나온 거죠. 있는 그대로 보면은 성령 충만이에요. 그리고 성령 침례를 받아라. 침례. 예. 그래서 정확한 어떤 오순절의 성령 강림 날 이게 아니고 성령 강림 이게 아니고 오순절 성령 충만한 날 제자들이, 안 믿는 자들이 충만하지도 않고 성령 강림이 뭐 전체로 온 것도 아니잖아요. 예. 믿는 자들한테 온 거란 말이에요. 믿는 자한테. 그렇기 때문에 성령 침례한 날, 제자들이 침례한 날, 뭐 이렇게 지금 써 있는 그대로. 예. 우리는 성령의 침례를 받았으니까. 그리고 우리는 성령님이 인격적이시잖아요. 예. 믿는 자한테 오는 거지, 예, 그냥. 그래서 어떤 큰 의미에서는 오순절 날 막 성령 강림 이러니까 오순절, 그러니까 구약 때 사람들은 오순절을 나중에 환란 때도 기다릴 거야 아마. 예, 그러면 이제 부어지고. 근데 우리 지금 신약에 우리 제가 자꾸 얘기하지만 영적이라 그랬잖아요. 로마서에 보면은 우리는 성령의 첫 열매거든요. 성령의 첫 열매. 예. 개념이 좀 틀려요. 그래서 우리가 자꾸 유대 유대절을 일곱절을 거기다 자꾸 대입을 하니까 오순절에 뭐 오시겠다 뭐 이렇게 우리가 성경을 보면 분명히 자료가 있으니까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저는 아직까지도 만약에 대입을 한다, 우리를 대입한다 그러면 초실절이 아닐까. 성령의 첫 열매라고 그러고 부활절에 부활해야지. 우리가 부활할 예수님의 몸인데 예표인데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초실절, 예. 오순절은 만약에 오순절은 왜 유대인들한테 그렇게 지키라고, 절기를 지키라고 했겠어요. 엄청나게 중요하니까. 그래서 환란 때 성령님이 부어지고 그러면은 뭐 그 말씀 있잖아요. 막 애들이 예언하고 뭐 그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우리는 조금 영적이라서, 예, 그래서 참 지금같이 이런 제가 교리를 잘못 얘기하거나 실제적으로 그렇게 믿고 산다 그러면 그런 거는 질타가 들어와야 돼요. <laughs> 그런데 뭐 한 줄 보고 오해를 하시거나 미리 판단 정죄를 하시면 곤란해요. 지금까지 영상이 한두 개가 아닌데 같은 지체로서 안에서 같이 있는 건데 이렇게 만약에라도 제가 뭐 성경을 잘못 보고 있으면 따로 연락을 주셔서 따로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뭐 제가 못 알아듣는 사람도 아니고 인정 안 하고 막 고집 피우고 뭐 그런 사람도 아니고, 대신 이제 고집 피우는 건 있죠. 예. 제가 믿는, 제가 성경을 보고 성령님과 일대일로 뭐 개인적으로 정립된 게 막 한 방에 막 누구 말을 듣고 막 넘어가진 않아요. <laughs> 근데 정말 주위에 짝이 있는 것처럼 말씀으로 저한테 막 다 형제들 주위에서도 같이 그렇게 교제를 나누니까, 요 같은 경우에도 성령님이 안 오셨다는 게 아니고 정확한 명칭이 우리가 성령 충만한 날, 제자들이 이렇게 받은 날, 근데 강림이다 이러니까 그러면은 성령님 오시면 다 강림이죠. 그런데 성경에는 또 강림이란 단어가 없어. <laughs> 그래서 될 수 있는 대로 또 성경에 있는 단어를 써야 되지 않을까, 이런 취지입니다.
좀 뭐 하다 보니까 예, 재밌는 것도 많이 발견했는데 예, breath 살아있는 숨이잖아요. 예, 그런데 단어가 비슷한 게 이제 bread 빵이잖아요. 예, 빵도 생명이잖아요. 육적 빵도 생명이고. 그다음 또 뭐 있더라? 뭐 이렇게 보면서 좀 몇 개 재밌는 게 있던데 다 했나? 예. Spirit도 성령님 얘기하는 거고. 아까 그 말씀 누가복음 23장 46절에 예수님께서 큰 소리로 외치시고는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영을 아버지 손에 맡기나이다 하시고 이렇게 말씀하신 뒤에 숨을 거두시니라 할 때도 예, 내 영, my spirit, 그 다음에 숨을 거두시니라 했을 때 ghost를 쓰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도 같이 예수님과 죽으면 ghost, 그러면 거룩한 Holy Ghost에 참여하게 되고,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십자가에서 죽어야 되고 묻혀야 되고 그런 것 같습니다. 또 오늘은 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미흡한 거나 안 그러면 궁금한 거 있으시면 예, 댓글 달아주시고 네, 그만하겠습니다.